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소리입니다. 네, 이번 주에 유일한 상장이죠. 쎄크의 상장일 체크포인트 확인하겠습니다. 전자빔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검사 장비를 제조하는 업체였죠. 2차전지와 반도체 쪽용 엑스레이가 주력이고 HBM 유리기판용 검사 장비도 개발을 했고요. 3D 2차전지 배터리 검사 장비도 있었어요. 로켓이나 미사일, 위성 부품의 내부 구조를 검사할 수 있는 방산용 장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리기판이나 방산 테마로 묶일 가능성을 얘기했었죠. 실적은 23년까지는 적자가 지속됐지만 24년에 turnaround에 성공, 흑자 전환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공모가는 상단인 15,000원에 확정됐고요. 신영증권의 단독 주관이었어요. 자, 최종 배정 내역부터 보면 우리 사주 미달이 없고요. 기관 투자자 미납도 없거든요. 근데 우리 사주 1인당 평균 금액이 약 587만 원 정도였어서 미달 없는 게 크게 의미를 갖지는 않겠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확약은 17.81%예요. 수요 예측 때 3.76%였던 것에 비하면 그래도 생각보다는 꽤 늘어났습니다. 3개월 비중이 가장 높고요. 적용해서 최종 유통물량을 계산을 하면 306만 4,702주가 되고요. 상장 주식 총수의 35.12%에 해당하는 수준입니다. 공모가 기준 금액으로는 약 460억 원 규모. 딱히 가볍지도 그렇다고 무겁지도 않은 그냥 그저 그런 정도입니다. 자, 문제는요. 기존 주주의 비중이 너무 높다는 건데 상장일에 매각 가능한 주체별로 봤을 때 기존 주주가 차지하는 비중이 68.49%로 굉장히 높고요. 그 다음에 국내 기관이 21.67%, 일반 청약자 9.79% 순서입니다. 상장일 유통물량을 들고 있는 기존 주주는 원익 뉴그로스와 산은캐피탈, 그 밖에 다양한 VC, 개인, 법인 등등이 있는데요. 회사의 유상증자 발행 내역을 참고해서 투자 단가를 유추해봤을 때 2001년부터 2002년까지 실시된 유상증자의 발행가액은 1대 1.5 무상증자를 반영하면 200원, 1,800원 이렇습니다. 이후에 21년부터 22년까지 발행한 상환 전환 우선주와 전환사채는 모두 보통주로 전환이 됐거든요. 전환 가격은 7,000원, 8,080원, 7,920원 이렇습니다. 결론적으로 공모가인 15,000원보다는 전부 다 낮은 가격에 들고 있다는 소리인 거죠. 그래서 얘는 기존 주주의 존재가 분명히 위협적이긴 합니다. 자, 조건만 다시 보면 확약은 17.81%, 유통물량이 35.12%, 기존 주주가 68%나 되는데요. 또 전부 공모가 아래 가격에 들고 있었고요. 유통가능 금액은 460억 원, 시가총액은 1,309억 원. 딱히 땡기는 좋은 조건은 아닙니다.
근데 또 게다가 문제는 가격 메리트도 떨어진다라고 얘기는 했었어요. 회사 측이 제시한 비교 기업들 중에서 24년 순이익이 너무 급감해서 PER이 높아져 버린 자비스와 기가비스를 제외하고 나머지 기업들의 평균 PER과 할인이 전혀 없는 25년 예상 순이익 기준으로 계산을 했을 때 주당 평가가액이 약 4,757원밖에 안 됐거든요. 공모가보다 68%나 낮은 수준. 그나마 26년 예상 순이익을 20% 할인율로 현가화했을 때에는 10,801원 정도, 공모가보다 28% 낮은 수준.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답이 안 나오고요. 2차전지 검사장비 대장주인 이노메트리, 그리고 최근에 AI 비전검사 소프트웨어 회사로 상장을 했던 PIE, 얘들하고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노메트리의 시가총액이 25일 기준으로 865억 원밖에 안 되는데 이노메트리의 24년 실적이 쎄크에 비해서 훨씬 부진했습니다. 그래서 이노메트리의 시가총액은 쎄크가 넘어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PIE의 실적은 또 너무 좋습니다. PIE도 조건이 막 그렇게 공모주로서 좋진 않았는데 유리기판 테마로 엮이면서 상장일 이후에 주가 추이가 엄청 좋았던 걸로 기억도 되거든요. 쎄크가 PIE의 영향을 조금 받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희망회로를 돌려보며 PIE의 PER을 한번 적용을 해봤습니다. 25년 추정순이익인 37억 원에 PER 31.49배를 적용을 하면 주당 평가가액이 약 13,353원. 안타깝게도 아직은 공모가를 넘어서지 못합니다. 26년 추정치를 기반으로 하면 약 30,320원. 여기는 또 아예 더블 수준까지 overshooting을 해버리네요. 여기까지는 좀 오바인 것 같고 13,353원과 30,320원의 딱 중간쯤 21,000원 정도만 가져도 바랄 게 없습니다. 근데 그것도 사실은 욕심이긴 한 것 같아요. 지금 PIE의 PER을 적용을 한 거잖아요. 자, 최근 상장한 종목들의 상장의 성과 기억이 안 나실 테니까 다시 한번 보면서 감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한국 PIM, AU브랜즈, 심플랫폼 이런 회사들 25년 추정 실적을 기반으로 공모가보다 훨씬 낮은 가격이 산출됐었거든요. 그럼에도 고가 기준으로 60에서 80%대를 상장일에 기록을 해줬어서 신규주에 대한 수급이 좋다라고 평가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종목들은 내 맘대로 주가를 계산할 때 전부 다 25년 예상 순이익을 기반으로 했었거든요. 근데 쎄크는 냉정히 계산을 하면 25년 예상 순이익 기준으로는 4,757원, 공모가 마이너스 68%. 이 정도까지 가격 메리트가 떨어진 종목은 없어서 <laughs> 조금 불안합니다. 부디 시장에서 PIE 같은 평가를 해줬으면 좋겠네요. 그래야 그나마 희망을 걸어볼 수가 있잖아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쎄크는 사실 가격도 사이즈도 유통물량도 기존 주주의 존재도 기대를 막 걸어볼 만한 조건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참여를 했던 이유는 최근에 공모주의 수급이 좋았고 value 대비해서 overshooting도 컸기 때문에 오랜만에 단독 상장하는 쎄크에 참고 참았던 단타 수급들이 좀 터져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좀 크기는 했죠, 사실. 그럼에도 냉정하게 봤을 때는 25년 예상 실적 기준의 주당 평가가액이 4,757원밖에 안 되고 공격적으로 PI의 PER을 적용을 해도 13,000원대로 공모가 15,000원에는 못 미쳤어요. 그래서 손실도 각오는 해야 될 것 같고요. 10% 수익 구간만 나와도 고마운 상황인 것 같기는 한데 비례 손익분기가 약 21%예요. 18,150원 위에서는 팔아야 파킹 이자와 청약 수수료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어떨지는 상장일이 돼봐야 알겠네요. 만약에 시초가가 마이너스로 출발이면 빠른 탈출이 좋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시장의 평가가 10,000원 밑을 향해서 빠르게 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도 수급이 붙으면서 시초가가 적당히 플러스 출발이라면 분할 매도 시작해서 욕심 없이 정리를 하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시초부터 30% 위 출발이면 당연히 좋겠고요. 네, 4월의 마지막 상장인데 아름다운 마무리였으면 하네요. 그럼 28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